고려도검의 문의한 여사입니다. 우리가 도검을 사용하게 되면 도검 블레이드, 날을 제외한 나머지 검집이나 손잡이 이런 것은 소모품입니다. 세월이 지나면 끈도 갈아줘야 되고요. 검집도 이렇게 처음에는 딱 맞던 것이 이렇게 쓰게 되면 헐렁헐렁해졌잖아요. 그러면 자신물이 쑥 빠져나갈 때가 있습니다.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나? 도검 공장에 보내면 좋겠지만 미국이나 뭐 멀리 있어서 또 간단한 걸 또 as 보내서 또 뭐 as 비용 나가는 것보다는 혼자서 수리할 수 있는 요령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응급조치법인데요. 본드를, 강력 본드요. 뭐, 강력 본드는 뭐 한국이나 미국에 다 있죠. 그거를 여기다가 이제 조금 점 방울 정도 이렇게 두 방울 떨어뜨렸어요. 여기 완전히 마르기 전에 여기 톱밥 가루가 없으면 일반 다른 뭐 분말 가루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좀 기다립니다. 너무 많이 하면 이게 안 들어갑니다. 그때는 이 줄로 다시 약간 긁어내야 됩니다. 그래서 줄도 필요하고요. 자, 그래서 이제 여기 본드를 넣었는데 한번 확인해 볼게요. 덜 마른 상태에서 넣어서 굳어버리면 검집에 빠지지 않을 경우가 있으니까 마른 거 확인하고요. 지금 이렇게 했습니다. 지금 이렇게 해서 안 흘려야 되죠. 이렇게 쑥 흐르면 큰일 납니다. 손 다치기 때문에. 오늘은 검집 수리 요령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